노숙자가 차이나타운에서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쏟아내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아시아계 경찰마저 공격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경찰은 관내 차이나타운에서 한 남성이 인종차별적 위협 발언을 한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아시아계 여성 경찰은 노숙자에게 뒤돌아서서 머리에 손을 올리라고 명령했습니다. 여경찰이 노숙자 등 뒤로 가까이 다가서며 무기를 가졌는지 묻는 순간 노숙자가 몸을 돌리는 듯 하더니 순식간에 그녀를 바닥으로 넘어뜨립니다. 노숙자는 경찰을 깔고 앉아 머리를 잡아당기고 목까지 조르며 꼼짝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마침 그때 지나가던 행인들이 하나둘 달려와 노숙자를 떼어냈습니다. 뒤이어 동료 경찰들이 도착하며 노숙자를 완전히 제압했습니다. 경찰은 노숙자를 증오범죄 혐의로 조사 중인지 밝히지 않았지만 시민들이 신속하고 용감한 행동으로 큰 도움을 받았다며 공개적으로 감사를 표시했습니다.